Number one, 문맥상 쓰임이 적절치 않은 거. 그래요, 맞아요. 주로 반대말이 존재하는 애들이 답일 확률이 높습니다. 가볼게요. Shark's fin 먹어봤냐? Shark's fin soup예요. 콤마 찍고 which 괜찮죠? Which is made from dried shark's fin. 자, 우리 지느러미, 상어 지느러미를 건조시켜서 만드는 shark's fin soup는요. 동사 자리 doesn't have 없어요. Strong taste 맛이 안 나. 그 shark's fin 먹으면 이게 무슨 맛이야? 무맛인데 이런 얘기를 해요. However, 그런데 it is shark's fin은요. consider 여겨집니다. Status 시험입니다. 지위. 여기선 지위예요. 지위를 상징해요. 나 오늘 shark's fin 먹었어. 와, 쟤는 지위가 높은 사람인가 보다. 지위의 상징이 있습니다. 중국에서요. As 왜냐하면요. 여러분 되게 비싸요. 제비집도 비싸고요. Shark's fin도 비싸요. Very expensive. 매우 비싸요. And it is served at a special event. 특별할 때만 먹어요. 내 생일 이럴 때. 설날 이럴 때. High price 아주 높은 가격, placed 주어진 놓여진 이 말이야. <gasps> 와, 그 지느러미에 붙여진 높은 가격. To meet the demand 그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demand 단어 시험 밑에 있나요? 있네요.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붙여진 이 높은 가격은 has caused 일으켰어. 와, 역설적이다. 가격이 높으니까 shark가 to be hunted 목적보어 사냥당해. 어떻게? 많이. 그것도 불법적으로 밑에 나와. Some fishermen 어떤 어부들은요. hunt 사냥합니다. shark를요 시험이야. illegally 불법적으로. 뭐 때문에? fins. 어머. 그 혹시 너네 간 아니 아, 웅담이라고 알아? 그 곰의 쓸개즙이죠. 그것도 비싸고 사람들이 찾으니까 불법적으로 빨대 꽂아갖고 그냥 호스로 뽑잖아. <gasps> 너무 잔인하죠. Sharks, 야, 상어 지느러미만 자르고 다시 놔줘. 그럼 걔는 어떻게 죽는 거야? 불법적으로 잘라. Shark's fin만. 이 practice 시험이에요. 연습 아니에요.
관행.
관행 좋습니다. 이 관행은요. Known as 더하기 별명이죠. 뭐라 불려? Finning. 어머, 지느러미 자르기라 불리는 이 관행은 시험이야. Condemned. 나 이거 수동태로 외울 거야. Is condemned로 외울 거야. 비난받다. 비난하다보다 비난받다가 훨씬 많이 쓰여요. 수동으로 외워요. Be condemned, is condemned. 비난받습니다. 왜요? 너무 cruel한 거 아니야? 잔인해. 너무 잔인한 거 아니니? 하고 condemned 비난을 받습니다.
잔혹한 남.
That's because 왜냐하면 shark 우리 상어는요 are usually left 남겨둬 in the water 야, 남겨서 내가 아까 말했지. drown 단어 시험입니다. 밑에 있어요. 얘네 죽어. After 뭐한 후에 fin 지느러미가 뭐 돼? 제거된 후에 죽어요. 말했잖아. 그럼 제거되다 괜찮죠.
Drown 시험이요.
Finning. 이렇게 지느러미를 자르는 것은 is also threatening, threaten 뭐 해주는 거야? 위협에 처하게 합니다. 누굴 위협해요? Ocean ecosystem, ecosystem 단어 시험, 생태계 시험이야. 밑에 있어. S배. 바다 생태계도 위협하고 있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너무 아니잖아. Helpful 뭔 소리 하는 거야. 그럼 helpful을 뭘로 바꿔야 돼? It is 오, 해가 된다. 뭘로 바꿔? Harmful. Harmful로 바꾼다. 실시. 그리고 외울 때 harmful로 읽는다. 읽을 때, 녹음할 때 harmful로 읽는다 실시. So, it is harmful. 해로워요. 어디에? 자연 balance of the sea. 바다 생태계 균형을 유지하는데 굉장히 해로운 짓이야. By loss. 왜? Loss. 상실되죠. 뭐가 없어? 포식자가 죽잖아. 여러분, 포식자가 없어지면요. 그 밑에 애들이 엄청 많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생태계 교란이 되죠.
호랑이 없는 고래.
For this reason, 이런 이유로 shark finning, 뭐야? 상어 지느러미 자르기는요. 이미 restricted, 이거 시험입니다. 제한하다.
오.
원형으로 외우세요. 제한하고 있어요. 여긴 제한되다겠죠? 수동태니까요. 특정한 지역에서는 shark finning이 이미 제한되고 있어요. 예를 들면 미국.
여긴데 water요.
No, waters 바다!
우와. 와.
바다! 미국 물 아니라 미국 바다.
왜 다 나왔구나.
영해라고 하죠. 단어 시험입니다. Waters S 붙여서 영해 또는 바다란 뜻이죠. 그래서 미국 바다에서는 얘가 이미 금지가 되고 있어요. 그럼 미국에서는 shark fin 자르다가 쇠고랑 찹니다.
선생님, 배타적 경제 수역 영어로 뭐예요?
Next go. 몰라요? This year 올해는요. 어머, 너무 굵어요. 올해 US Food and Drug Administration 시험이야. Administration. 어머, 밑에 있네. 관리, 관청, 관청 어려워. 관리를 외워. 미국 혹시 이거 앞 글자 따면 아십니까? FDA라고? FDA야. 못 들어봤어요. 자, 상식이 부족하군요. 미국 FDA. 그럼 뭐야?
음식 뭐시기?
음식과 약을 관리하는 곳이죠. 식약청이라고 말합니다. 식약청. 미국에 있는 식약청은 승인했어, 반대했어. 둘 다 시험이야. Approve 승인하다, disapprove
찬성하지 않다.
뭐야? 밑에 다 있네요. 자, 그럼 얘가요, 신청, 했을까, 안 했을까? The first drug, 첫 번째 약물을 땡땡했어요. Proven, 증명된 약이에요. 뭐 한다고? Reduce, 줄여줘. HIV, 에이즈죠. 에이즈 감염을 줄여준다고 하는 약물을 승인했습니다. 정답은 approve가 먼저 나와야 돼요. 밑에 동그라미 한 사람 disapprove는 틀렸습니다. A pill, 알약. 이름은 트루바나. 트루바나라는 약은 can be used, 사용됩니다. As a preventive measure. Measure 단어 시험 또 볼 거야. 조치.
단위.
자, 여기서는요, 예방 조치로 씁니다. For healthy people.
예방.
건강한 사람이 이걸 예방하는 조치로 외워. 조치로 해야 돼, measure. 예방하는 수단으로 먹어요. Who, 어떤 사람? Risk, 위험에 처한 사람. Exposure, 노출될 수 있는 사람. 누구 어디에? 에이즈에 노출이 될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은 이걸 미리 예방책으로 먹어둬요. The new drug, 이 신약은, 신제품 약은 biggest advance, 엄청 진보한 거야. 몇 년 동안 toward, 뭘 향하여? Curbing 시험이야. Curb, 있네. 억제하다 단어 시험입니다. 거기 밑에 나와 있어요. 이건 엄청난 발전이야. 뭐 하는데? 억제하는데 뭘 억제해? 에이즈가 퍼져나가는 걸, spread를 억제할 수 있는 정말 대단한 발견입니다. Where 미국에서는요, 5만 개의 새로운 감염병이 reported, 보고되고 있어요. 언제? Annually. 정말 놀랍지 않냐? 매년 에이즈 걸리는 사람이 5만 건씩 나타난대요. For the past decade. Decade 몇 년?
10 년.
지난 10년간. 좋아. 그래서 내가 에이즈 걸릴 것 같으면 미리 이 약을 먹으면 돼. 어? So, 이거 유전도 됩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먹어두면 자, 이거 매년 5만 명이라는 수치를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다 합해서 about 1.2 million American은요. Currently 무슨 뜻?
제의.
현재로서 have HIV, 이미 에이즈가 걸린 사람이 이렇게 많아. 그리고 one fifth, 우리 알잖아, 분수하는 거. 5분의 1 가량은 are unaware, unaware, 알아 몰라.
몰라.
몰라. 뭘 몰라? 지네들이 HIV 양성인자인지 몰라요. 이건 어렵다.
아, 양성.
Positive야. 양성이 걸린 거야. 야, 이거 시험 볼래? 그냥 unaware, 모른다. 인식하지 못한다. 모르는 상태로 있어요. 뭐라고? 지네가 에이즈 보균자라는 걸 모르는 상태로 있어.
트루바다라는 신약은 effective, 굉장히 효율적이죠. In this situation, 이 상황에서 because 왜? 야, 나왔다. Keep A from ing. A가 ing 하는 걸 막다죠. 바이러스가 새로운 사람을 감염시키는 걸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건 그런데 건강한 사람이 먹어야 돼. 그래서 이걸 막을 수 있어요. Despite 불구하고 이 drug, 이 약의 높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얼마인지 안 나와요? It is considered 뭐라 여겨져? Significant 상당한 와우 획기적인 발견 시험입니다. Breakthrough. 큰 발전이라고 외우는 게 좋아요. 이거 원래 획기적인 발전이야. 큰 발전이라 여겨진다. For the field 어떤 분야? Medicine 약학이라는 분야에서 엄청난 큰 성과라고 여겨지고 있어요. 정답은 5번이죠. 5번 체크하시고요. 자, 이제 우리가 논란이 되는 3번 들어가 보겠어요. 요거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When receiving, 네가 받을 때 undesired 시험이야. 원치 않는 public attention, 대중의 관심을 받을 때 나는 관심 받기 싫은데 원치 않는 관심을 받을 때는요. 그것이 positive, 긍정적인 것이든 아니면 negative한 것이든 variety 시험이야. 종류로 외워 여기서는. 이거 식물로 가면 품종이라고도 해석해요. 그 관심이 긍정적인 관심이든 부정적인 관심이든 그거랑 상관없이 인간은요 find 발견합니다. themselves 지 스스로가 blush예요. 시험입니다. 원형으로 외우세요. 얼굴이 빨개지다죠. 붉어지다.
얼발.
상기되다 돼요. 본인들이 상기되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긍정적으로 와, 너 1등 했대. 앞으로 나와. 얼굴이 빨개져요. 야, 네가 범인이지. 부정적인 거. 어, 네가 그랬지. 앞으로 나와. 그럴 때도 빨개져요. 어쨌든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원치 않는 어떤 관심을 받을 때 그 사람의 얼굴이 상기될 수 있어요. 이것은 unusual, 참 드문 physical reaction, 우리 신체의 반응이에요. However, 그런데 이것은 isn't confined to 정말 좋은 단어야. confined to 뭐뭐에 국한되다. 야, 이거 이렇게 외워야 돼. 뭐뭐에 국한되다 시험이야.
북한대다가 뭐뭐해?
국한되다로 하시고요. 북한 아니고 국한이고요. 앞에 be동사 is 살려요. Is confined to 뭐뭐에 국한되다. Isn't야 국한되지 않아. 누구만? Our species 우리 종이 무슨 종인데 인간만 국한되는 건 아니다. 한마디로 동물도 빨개져요. 우리만 국한되는 거 아니야. There are numerous 수많은 동물 종이 있고요. That display similar behavior 이와 비슷한 행동을 display 시험이야 보여주다.
원래 전시하다죠? 여기선 보여주다입니다. 단어 시험이에요. Display. 드러내다, 보이다, 도 좋습니다. 저는 보여주다라고 했어요. 이 비슷한 행동을 보여주는 동물이 많아. Viewing blushing. View, 바라보는 것. Blushing, 얼굴 빨개짐을 as 뭐라 바라봐? Evolutionary development. 아, 이걸 진화적인 발달이라고 이 얼굴 빨개지는 이런 것을 진화적인 발전이라고 바라보는 것은 suggest 이렇게 시사하는 바입니다. It is blushing은 is designed 만들어졌어. 뭘 만들어줬어? Raise 높여요. 그 사람의 chance 시험이야. 확률. 확률을 높여주는 거야. 무슨 확률? Survival 생존의 확률이 높아집니다. 이건 뭔 소리야? 진화적으로 발달했단 말은 내 생존에 도움이 되는 거야. 얼굴 빨개지는 게 내 생존의 확률을 늘려준대. 이거 맞아. 왜? 진화적인 발전이 뭐예요? 내가 더 오래 살아남기 위해서 우린 진화하지 생존의 확률이 높아지기 위해 만들어졌어요. It is not completely clear. 하지만 clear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가설일 뿐이야. How 어떻게 얼굴 빨개지는 것이 could help 도움이 될지는 아직 몰라. 누구한테 도움이 돼? 동물이나 사람이. Avoid danger. 어? 얼굴 빨개지는 거랑 위험을 피할 수 있는 건 어떤 관계예요? 그 관계는 명확하지 않지만 그럼 3번도 말이 되지 않아? 어떻게 우리가 위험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 상관관계는 아직까진 clear, 명확하진 않지만 researcher, 연구자들은 믿고 있어요. 원숭이과 동물은 use 사용합니다. 이 얼굴 빨개짐을 as 뭐로서 form of nonverbal 시험이야. 비언어적인 appeasement는 시험 아니야. 밑에 있어. 자, 이들은 이것을
유화정책이 뭐예요?
Calm down 하는 거. 완화책, 완화책, 좀 유화시키는 거, 진정책, 진정. So, blushing을 사용해요. 뭘로? 비언어의, 비언어적인 약간의 진정. 아, 뭐라 그래야 돼? 유화정책 너무 이상한데? 완화책, 완화책. 어떤 상황을 조금 완화시키는 그런 역할로 blushing을 쓰고 있어요. 또 나와. In other words, 즉 다시 말하면 어려운 말이니까 또 한 번 얘기해 주잖아. It blushing이야. 얼굴 빨개지는 것은 allow 가능케 합니다. Them 원숭이들이 to reduce 즉각적으로 reduce 줄여. 얼굴이 빨개지면 뭘 줄일 수 있어요? 사회적인 긴장감을 줄일 수 있어요. 어떻게? Showing, 보여줌으로써. 빨간 얼굴, 빨개져. 이렇게 상기되는 것은 보여준대요. 뭐라고? They, 지네들이. 아, 야, blushing이 이런 의미였어? 저는 해를 끼치지 않아요. 시험, unaggressive. 저는 공격성이 없어요. 밑에 있나 봐요. 저는 공격성이 없다는 것을 표현하게 만든대. 이해는 안 가지만 원숭이들은 얼굴이 붉어지는 이 blushing이 어떻게 보면 비언어적인 조금 진정책이래요.
열쇠하네, 무시하는구나. 말이 많이 없네.
다시 말하면 blushing을 통해서 사회적인 긴장감이 줄어들어. 왜? 야, 나 착한 애야. 나 공격적이지 않아를 얼굴 빨강으로 보여주는 거야. When? 뭐 할 때? Dominant 시험이야. 지배적인. 조금 더 힘센 놈이겠죠? Dominant, 지배적인. 여기서 우세한 너무 좋다. 어떤 우세한 개체라고 할게요. 멋있지? 이거 단어. 어떤 우세한 개체가 detect, 감지하면 어? 제 얼굴 빨개졌네. 내가 더 센 놈이 약한 놈의 blushing을 보면요. It, 그거 센 놈은 알아. 어, 쟤 나한테 해를 끼치지 않겠구나. 왜? 제 얼굴 빨가니까. 얼굴 빨간 거는 저는 당신한테 해를 끼치지 않는다는 의미예요. And 그리고 그 센 놈은 will not attempt to attack, 공격을 하려 하지 않겠죠. 괜찮지? 정답 5번이야. Apes, 원숭이들은요.
말해.
Utilize 단어 시험입니다. 사용하다, 활용하다. 밑에 있나요? Utilize 단어 시험이에요. 원숭이들은 사용합니다. 또 다른 유형의 appeasement display. 근데 이런 완화책 또 있어. 제일 좀 진정시키는 진정책이 또 있어. Including 웃어 웃어.
약물.
Looking away. 고개 돌리기. 고개 돌리기도 나 너랑 안 싸울 거야. 강아지들은 배 보여주기. 요런 거. 요런 거는요. 항복 항복. 나 smiling 할 거야. Which is 그 말은 effective. 이것은 effective 효율적입니다. Due to the fact 이 사실 때문에. 무슨 사실? Animal 동물들은요. Interpret 해석합니다. 쟤 나 눈을 노려보고 있어? 그것이 항복의 표현이겠냐? 아니요. 정답
From
이거죠. 뭐야?
나 오빠들아 했지.
공격! 이거 공격하다. 그걸 surrender 굴복이 아니라 쟤 나랑 눈 마주치네? 너 나랑 싸우자는 거냐?
아, 이거야 아니야.
싸움이에요. 야, 이거 threat도 괜찮아.
불생이 모두 머리를 좋아하려다.
네가 좋아하는 걸로 해. 오, 쟤 나랑 눈 맞췄어? 싸우자는 거네. 그래서 나 너 눈 안 마주치고 looking away 나 고개 돌릴 거야. 그게 바로 surrender이고요. 눈 마주치는 거는요. 싸우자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그거예요. 다음 장 오세요. 시간 되니까 하나 더 할 거예요. 뒤로 오십시오. 정답은 5번이었고요. 4번 들어갑니다. Nowadays, 요즘. Academic world, 우리의 academic 어떤 학업적인 세상은 has much more interactive 단어 시험입니다. Interactive 밑에 있나 봐줘요. 상호적인 단어 시험이에요. 훨씬 더 우리가 혼자 하는 게 아니라 서로 서로 상호적인 수단이 돼버렸어요. Thanks to 누구 덕분에? Advancement 발전 덕분에. 기술력의 발전. 예를 들어 인터넷 같은 기술 발전 때문에. 라떼는 말이야, 인강이 어딨어? 아유, 인강은 없었어. 왜? 인터넷이 없었거든요. 인터넷 같은 기술 발전 덕분에 not only 도치 때렸잖아. 그럼 정답 뭐야? Our academics죠. Not only뿐만 아니라 도치 도치, not only 도치, our academic 학업이 research more extensively 시험이에요. 광범위하게 연구할 뿐만 아니라 광범위하게 but also 또한 easily communicate 금방금방 잘 전달할 수 있어요. 아, communication 소통할 수 있어요. 누구랑? Scholar 학자 시험입니다. 전 세계에 있는 학자들과 금방금방 연결할 수 있어요. 미국에 있는 미스터 박에게 저는 화상통화할 수 있어요. 그럼 그 사람과 같이 communicate 가능한 거죠. 광범위해졌습니다. This 이것은 led to collaboration. 이제 collaboration이 뭐야? Become이야? Becoming이야. 잘 봐야 돼. Led가 5형식일 때는 여기에 to 받거든. 근데 일단 to가 없어. Led to가 뭐뭐를 이끌다야. Collaboration이 become common이야? Becoming common이겠어. 나 봐. This 이것은 주어. Has led 이끌었다. Collaboration 협력은 훨씬 더 흔해지고 있는, 흔해지고 있다가 되어야겠죠. 정답 becoming이에요. Led to 이 to가 to부정사가 아니야. 뭐뭐를 이끌었다. 이것은 이끌었어요. Collaboration이 becoming common 점점 더 흔해지는 collaboration 협력을 이끌었어요. 어디서? 많은 학업 분야에서. In fact, 사실은 sole 시험이야. Authorship 시험이야. Sole 하나의 유일한 뜻이에요. 옆에 있네요. Authorship 있어요. 그 사람의 소유권이라고도 되고요. 저작권, 저작도 돼요. Research paper. 야, 봤냐? Paper에 S 붙인 거 단어 시험. 논문.
유일한 저술권 papers. 뭐야? 이거 저 혼자만 한 건데요. 이거 저 혼자만 볼 거예요. 유일한 저작이라는 거. 어디서? 많은 physical 그리고 social science, 물리 그리고 사회과학에서 유일하게 나만 갖고 있다. 이런 현상은 뭐냐? 이제는 흔하다? 아니, 지금 서로서로 협력하면서 콜라보하고 있다며. 사실 그럼 콜라보란 말이 뭐야? 둘이 같이 하는 거잖아. 근데 내가 이거 혼자 이것을 다 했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이제는 흔치 않아요. 정답 3번 un 붙여. Unusual, 드물다. 왜? 같이 하거든. 나랑 쟤랑 같이 했거든. 콜라보 하거든. 그럼 이제는 이건 나만이 갖고 있는 유일한 내 소유권이다. 내 저작이다. 할 수 있는 일은 드물어요. According to one report, 보고에 따르면 three quarters 몇 분의 몇이냐? three가 분자고요. 위에 게 분자. quarter이 분모죠. 4분의 3 of academic papers 논문이죠. Published 언제? 2008년에 출간된 논문에 S 붙었잖아. Were 얘네들은요. Were co-authored. Co-author이 뭐야? Co 코코코 공동 author 저자. 시험은 아닙니다. 같이 했어요. 요즘에 노래도 그렇죠. 작사, 작곡 누가 혼자 해? 두 명씩 하잖아. 응. 같이 공동 저자가 엄청 많아요. 옛날에 혼자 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작사, 작곡. Of course, 물론 과학에서의 collaboration은요, occurred in the past. 예전에도 있었습니다. Even 여러분, 유명 인사 나왔네요. 아인슈타인. Who was 이 사람은요. Opponent 반대파 시험이에요. Formal organization of science 과학의 formal organization 어떤 형식적인 조직을 반대했던 아인슈타인도 콜라보, 얘도 콜라보했어. 또 다른 학자랑 한 번, 딱 한때는 콜라보를 하긴 했어요. 누구랑? 지금 나와. 1912년 딱 한 번. 아인슈타인은 co-author 공동 저작 a paper 논문. 누구랑? 어머, 과학자가 아니라 수학자. 마르셀 그로스만 처음 들어본 사람이죠? 얘랑 공동으로 했어요. After 뭐한 후에 그로스맨이 told him 아인슈타인이 이렇게 말했거든요. 뭐를요? Appropriate 적절한 도구를 말한 후에. 무슨 도구? To use 사용할 도구. 뭐 하는데? Approaching 접근하는데. 자, 아인슈타인이 무슨 이론 썼어?
상대성.
상, 대, 성, 이론. 상대성이라는 이론이란 걸 접근하는데 어떤 도구를 얘가 줬거든. 상대성 이론을 혼자 한 게 아니었어, 사실은. 적절한 도구를 사용할 수 있도록 그로스맨 수학자가 도와준 거였습니다. 정답은 다 나오지 않았습니까? 첫 번째 are 먼저 나오는 거 becoming, 그 다음 were. 밑에는 4번이고요. 아까 적절치 않은 거 3번이었죠. 체크하시고 unusual로 바꿔놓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